이 모델하우스 삼 층에 오면은 단면도를 좀 간단하게 볼 수 있는데, 일반적인 팔십사, 팔십사 씨 타입이고요. 일반적인 구조인데 저희가 들어가는 곳은 여기 팔십사 비 타입인데 조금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아, 주방 좁다.
이게 포베이인데 좀 특이한 게 거실하고 안방이 양 끝에 있다.
어?
왜?
그러니까 여기 세탁기 자리고.
어, 여기는 뭐 쓰레기통하고 링크 같은 거 놓으면 되겠다.
어, 이것저것. 응. 주방 여기 식탁 놔두고.
그러니까 요거 모델하우스 여기 있는 거는 없나 보다, 여기.
아, 아유, 고마워.
음, 고맙나. 고마부러.
고마워 죽겠네.
이렇게 커뮤니티 시설은 아이 있어. 이제 키즈 놀이터, 게스트하우스, 상상도서관, 독서실, 헬스장, 스크린 골프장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갈까?